수원 삼성과 FC 서울 올 시즌 세 번째 슈퍼매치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파워축구! 수원 삼성은 광주에게 4대0으로 셧아웃을 당했습니다. 뭐 경기 결과, 내용, 그리고 올 시즌 대결에서 모두 광주에게 무릎을 꿇으면서 광주가 두 수위의 높은 축구를 선보였다. 수원은 마탱이가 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서울이 울산을 상대로 꽤 저는 잘 싸웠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일류첸코가 선제골을 넣으면서 일류첸코가 울산 킬러의 모습을 이제 보여줬지만 이제 역전을 당했지만 이제 윌리안 선수가 이제 극장골을 하면서 상암을 열광의 도가니로 빠뜨렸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뭐 비록 승리를 가져오는 데는 실패했지만 패배에서 팀을 이제 구하고 귀중한 승점 1점을 땄다는 거에서 FC 서울의 분위기는 이 경기를 통해서 더 살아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결론은 서울이 집념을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수원 삼성 같은 경우는 심각합니다. 일단은 7승, 뭐 그나마 이제 FA컵에서 안산을 빼면은 이제 K리그에서 6승밖에 거두지 못했는데, 그래도 뭐 주목할 만한 점은 이제 강등 이제 후보군인 이제 강원을 두 번 이겼고 울산 디펜딩 챔피언 울산을 한 번 이겼다는 점은 괜찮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지만 딱 거기까지입니다. 수원 삼성이 이번 경기에서도 패배 내지는 승리를 가져오지 못한다면은 이제 강등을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수원 팬들에겐 죄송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이제 더 추운 현실과 마주하지 않기 위해서는 수원FC와 강원FC를 어떤 식으로도 끌어내려야 하죠. 강등이 바로 내려가느냐 아니면은 한 다리를 걸치느냐는 일단은 수원삼성에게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원삼성의 잔류는 제가 봤을 때 쉽지는 않아 보여요. 그리고 FC서울 같은 경우는 광주 그리고 수원을 두드려 팼습니다. 근데 서울 같은 경우도 시즌 초반에 비해서 지금은 아쉬운 모습이지만 지난 경기 울산전에서 뭔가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부분에서 뭐 슈퍼매치에서 강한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에서 김진규 감독 대행 체제에 이제 서울이 김병수 감독 수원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봐야 된다. 그러니까 1, 2, 3, 4위 팀은 못 이겼다는 거죠.
네, 리그 성적을 비교를 하면은 수원 11위입니다. 탈꼴찌를 했다는 거에 위안을 해야 될까요? 그래도 이제 강등권인 거는 사실이고, 이제 K리그 2에서 가장 날카로운 두 번째 팀을 만나야 되는 부분이고, 득점 형편없고 실점도 많이 했고, 김병수 감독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김병수 감독이 어쨌든 불을 끄기 위해서 이제 수원으로 온 거 아닙니까? 근데 김병수 감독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소방수 경험이 없고, 김병수 감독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이제 팀을 구성했을 때 조금 좋은 모습을 보였다고 하기도 뭐하네요. 서울 이랜드, 강원에프씨 전에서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소방수 역할으로 성공할지 아니면 실패를 할지는 전적으로 김병수 감독에게 달렸다. 일단은 FC 서울 같은 경우는 10승 10무 8패, 리그 초반 2위까지 찍었던 거에 비해서는 지금 5위로 많이 추락을 했지만 여전히 상승권이고, 득점력에서는 경쟁력이 있죠. 울산 다음에 최다 득점 50골을 넣고, 실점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최다 실점 4위에 랭키 되긴 했지만, 높은 득점력으로 그거를 좀 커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날의 명장면 보시면, 김병수 감독은 깔끔하게 얘기했습니다. 광주가 잘했다, 우리가 자멸했다 하면서 이제 완패를, 뼈아픈 완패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김진규 감독 대행은 이제 감독 대행을 여러 번 하면서 위기 때마다 이제 김진규 감독 대행이 이제 있었는데, 코치 경험도 많고 서울 그 자체 아닙니까? 근데 라커룸에서 아주 멋진 연설을 했더라고요. 이제 싸우지 않으면 나는 경기에서 너희들을 쓸 수 없다. 싸워라. 투지 있는 모습을 보여라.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라. 경기장에서 보여줘라. 이런 걸로 주문을 하면서, 네, 맞습니다. 경기장에서 이제 파이팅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김진규 감독 대행이 이제 팀 스피릿을 끌어올리는 법을 저는 제대로 보여줬다. 라커룸 토크를 한번 유튜브 FC 서울 채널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이 얘기 했습니다. 싸우지 않으면 경기 안 쓴다. 플래시백을 보시면은, 올 시즌 첫 슈퍼매치는 상암에서 수원을 서울이 3대1로 그냥 개박살을 냅니다. 나상호, 황의조, 팔라스에비치, 네임드 선수의 소나기 골로, 김보경 선수가 도움을 해서 뮬리치 선수가 한 골 만회한 거에 비해서 서울이 완승. 이제는 라이벌도 아닌 겁니까? 서울이 계속해서 수원 만나면 우위를 보이고 있거든요. 수원이 이긴 적이 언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는 라이벌도 아닌 건지 서울이 계속해서 슈퍼매치 우위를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결에선 수원 원정에서 서울이 1대0으로 이기는데 윌리안이 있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둘 다 경기력은 별로였는데 경기력이 별로여도 항상 서울이 이렇게 결과를 가져오는 게 슈퍼매치가 아닌가 저는 싶고요. 서울이 올 시즌 슈퍼매치 2연승을 거두는 데 성공을 합니다. 국가대표 선수가치 탑7을 보시면은 의외로 수원이랑 서울이 몸값 총액가치가 큰 차이는 안 나네요. 저는 서울이 많이 앞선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황의조 선수가 빠진 부분이 크지만 나상호 선수는 아쉽게도 이번 대표팀에 뽑히진 못했죠. 고승범, 권창훈 선수가 있고 김주성 선수도 11억 4천, 이기제 선수 이제 국대 뽑혔고 이을용 감독의 아들 이태석 선수 7억 9천, ISC 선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네. ISC 선수 시리아 대표인데 ISC 선수가 이제 안익수 감독이 이제 사퇴를 표명하면서 이제 스웨덴 매체랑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안익수 감독을 엄청나게 비판하지 않았습니까? 그는 독재자다 이렇게 진짜 <laughs> 엄청난 발언을 했는데 ISC 선수 뛴 적이 없죠? ISC 선수 시리아 대표 아시아 쿼터로 기대를 많이 모았는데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은 서울 스카우트가 헛짓거리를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서울이 최근에 용병으로 재미 본 적 있습니까? 오스마르는 제외하고요. 없어요. 일류첸코도 데려오면서 일류, 일류, 일류첸코 하지만 일류첸코가 그렇게 확 팀을 캐리한 것도 아니고, 물론 윌리안 선수가 있긴 했지만 스카우트에서 데려온 선수 치고 성공을 못했거든요. ISC 이전에 이제 베날로란 이전에는 체프만 다 그냥 망했잖아요. 헛짓거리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FC 서울은 스카우터 진짜 갈아치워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분명히 들어야 돼요. 한국 축구 수도 선도해야 되는 입장인데 맨날 헛짓거리 외화 낭비하고 있다는 부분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는 거예요. 전력 강화 팀이든 스카우트 팀이든 사표 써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리그 주요 데이터를 보시면 양팀 다 이제 같은 날 경기를 했기 때문에 에너지 레벨에서의 차이는 없고요. FC 서울이 수원보다 패스 성공률 높고 태클 성공률 높고 지상경합 높고 공중경합 높고 클린 시트 많이 했고, 야, 그냥 뭐 수원은 암울하네요. 뭐 양팀의 이제 순위 차이가 극명하게 갈리는 부분도 있는데 서울은 이게 좋아요. 서울은 어떻게 보면은 실제적으로는 33골 정도 넣어야 됐지만 무려 11골 정도 이득을 본 겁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골을 많이 넣었다고 볼 수 있고 결정력이 좋았다 볼 수 있고, 수원 같은 경우는 뭐 거의 XG랑 실제 골값이 비슷합니다. 두 골 정도 손해를 본 거고, 예, 양팀에서 XG 선수가 높은 선수는 수원은 안병준 선수, 그리고 서울은 나상호 선수. 안병준 선수는 올 시즌 진짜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예, 뭐 안병준 선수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고요. 나상호 선수는 반대로 올해 너무 잘하고 있죠. 뭐 유럽 진출설까지 있을 정도로 일단은 서울에 잔류한 모습이지만은 나상호 선수가 왜 월드컵 갔다 온 이후로 각성을 했는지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XG 값을 통해서 보실 수 있고요. 예, 공격 포인트 탑3를 보시면 수원은 2위 안병준, 뮬리치 3위, 이기제 선수가 2골 4도움으로 6개. 예, 반성해야 됩니다. 말할 가치조차 없는 부진. 예, 서울은 윌리안 7개, 김신진 6개, 나상호 선수가 15개로 서울의 공격을 이끌어가고 있는 모습. 확실히 서울이 수원보다 공격에서 경쟁력이 확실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기제, 안병준, 뮬리치 공격 포인트 다 더해야 나상호가 되는 거니까요. 양팀 주요 지표를 비교를 하면은 뮬리치 4골, 이기제 4도움, 김주원 선수 패스 성공률 높아요. 94.1%의 평균 패스 성공률. 양형모 선수가 역시 많이 뛰었죠. 골키퍼다 보니까 2525분. 리그라운드 베스트 포인트는 고승범 선수가 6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은 나상호 11골, 나상호 4도움, 김주성 선수 96.3%의 와 진짜 높고 정교한 패스 성공률 보여주고 있고, 김주성 선수가 가장 많이 뛴 2768분, 그리고 리그라운드 베스트 포인트는 나상호 선수가 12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랭킹을 비교하면요, 서울이 469위, 수원이 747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면에서 서울이 수원을 압살하고 있는 모습이 분명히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아디다스 포인트 탑7을 보시면 김신진 7위, 윌리안 13위, 일류첸코 25위, 예, 팔로세비치 34위, 1, 2, 3, 4의 위치는 이제 서울 선수가 차지를 한 거고요. 양형모 선수 62위, 한호강 선수 64위, 그리고 고승범 선수가 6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양팀 키 플레이어로는 양팀에서 가장 잘 나가는 두 선수를 꼽았습니다. 이기제 선수 뭐 수원의 이제 왼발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예, 수원 풀백 위치, 뭐 레프트 미드필더 뛰면서도 이제 최다 공격 포인트의 몫은 이기제 선수가 기록하고 있거든요. 수원이 이게 문제지만 이기제 선수라도 없었으면 수원 어쩔 뻔했습니까? 이제 A매치 5경기를 뛰었고 이번 A매치에서도 소집이 됐기 때문에 슈퍼매치가 보약이 될지 어떨지, 기분 좋게 그래도 국가대표팀 가고 싶을 거잖아요. 그리고 이기제 선수는 예, 슈퍼매치 상대로 뭐 수원 자체가 이제 서울 상대로 안 되는 것도 있지만 개인 자체도 이제 서울 상대로는 고전을 했다. 3승 3무 9패 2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상호 선수는 뭐 월드컵도 갔다 왔고 28경기 2골. 아쉽게도 이번에는 발탁이 되질 않았지만 올 시즌 보여주는 그의 퍼포먼스는 어마어마하다. 28경기 11골 4도움. 그리고 수원 상대로는 반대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12전인데 9승 1무 2패 4골 2도움을 보여주면서 슈퍼매치의 사나이로 불려도 손색이 없다. 나상호 선수는 뭐 슈퍼매치의 사나이라고도 불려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수원 삼성을 만나면 펄펄 날았고 올 시즌 펄펄 날고 있습니다. 근데 국가대표 못 뽑은 게 아쉬워요. 예, 두 선수 다 이제 주전 주력 선수인 만큼 계속해서 경기 출전하고 있고, 이기제 선수가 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올스타전인가요? 그 경기 이후에 좀 폼이 떨어진 모습이에요. 그렇지만 지금 팀이 매우 안 좋은 상황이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이기제 선수가 힘을 내야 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기제 선수가 괜히 국가대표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뭐 데드볼 상황에서도 확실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왼발이 있고, 그런 부분에서는 서울이 분명 경계를 해야 되지만 이기제 선수 폼이 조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쨌든 이번 경기를 통해서 자신의 역할을 증명해내고 대표팀 갔다 와서, 대표팀 갔다 오면은 또 보약을 먹는 거잖아요. 자신있게 이제 수원을 구할 준비를 이제 이번 경기에서 보여줘야 하는 거죠. 나상호 선수는 서울의 넘버원 에이스입니다. 슈퍼매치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수원은 긴장해야 된다. 예, 뭐 양팀 선수 heatmap을 보시면은 이기제 선수는 레프트백, 레프트 미드필더, 이제 왼쪽이 시뻘건데 이제 코너 flag 부분에서 이제 전담 키커 왼발 킥이 좋으니까요. 나상호 선수는 주로 오른쪽에서 많이 기용이 됩니다. 왼쪽도 쓸 수 있지만 뭐 아무래도 오른쪽에서 뛰었을 때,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에서 뛰었을 때 조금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광주 원정 대패 원흉이 이기제 선수 왼쪽이 숭숭 떨려 골 무지하게 먹혔습니다. 이기제 선수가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공격을 많이 올라가는데 수비로 이제 복귀하는 그 모습이 좀 너무 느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비 선수들이 많이 이제 어려움을 겪는데 어쩌겠습니까? 축구는 골을 넣어야 하는 부분인데 이기제 선수가 어떻게 보면 수비적인 이제 역할보다는 공격적인 모습에서 좀 두각을 드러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양날의 검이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마지막 맞대결, 서울이 수원을 상대로 1대0으로 이겼을 때 수원성에서 수원은 최근 김주원 선수를 주축으로 한호강, 고명성, 박대원 이렇게 중용이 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수비에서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이 있고, 이번에 권창훈 선수가 돌아온다면은 권창훈, 고승범, 또 누가 있죠? 권창훈, 고승범, 잠깐만요. 한 명 더 있는데. 쓰리미들, 권창훈, 고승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예, 쓰리미들, 권창훈, 고승범, 카즈키, 이런 쓰리미들을 보여주면 어떨까 싶고, 정승원 선수가 좀 아쉬워요. 정승원 선수는 이제 측면도 볼 수 있는데 이제 중앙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조금 많이 뛰는 하드워커 기질인데 중원 조합은 어떻게 잘만 맞추면은 분명히 수원이 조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 반전을 만들어낼 계기가 있을 텐데, 또 구슬이 서말이어도 깨어야 보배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서울은 황의조 선수가 있었네요. 일단은 4-5-1 포메이션으로 나왔는데 이제 황의조 선수가 없고, 일류첸코 아니면은 김신진, 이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제 서울의 저지를 갈아입은 비욘 존슨 선수가 최전방에 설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제 이한범 선수가 해외 진출을 하면서 오스마르 선수가 내려오고, 기성용 선수도 이제 공격적인 위치보다 원래의 모습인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로 보면서 이제 팀을 이끌어간다. 윌리안 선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스쿼드 파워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서울이 조금 앞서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고승범 선수 광주전 때 심하게 부상당해서 슈퍼매치 때 나올 때 의문입니다. 아, 그런가요? 그러면 정말 수원 큰일 났네요.
일단은 지난 경기 보시면은 광주 전 대패를 당했던 스쿼드를 보시면 고승범 선수가 부상이면 진짜 큰일 났네요. 중원을 어떻게 꾸려야 될까요? 중원을 생략하는 축구? 파격적인 축구를 하느냐? 모르겠습니다. 한호강 선수를 결국에는 오른쪽 풀백으로 세웠군요. 이게 뭐 패착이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4대0으로 완패를 당하고, 이렇게 가끔 포지션 변경을 하면은 성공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포지션 이해도가 원래 주 포지션에 비해서는 딸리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이번에 어떻게 준비를 할까요? 고승범 선수가 빠지다니, 와우. 권창훈 선수가 몸이 얼마나 올라왔을까요? 그 부분이 분명히 변수가 되겠죠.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는 김진야 선수를 이렇게 윙어로도 뛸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울산을 상대로 물러섬 없는 축구를 했고, 이한범 선수의 공백을 뭐 그나마 잘 메웠다. 하지만 권완규 선수한테는 미안한데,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양팀 예상 포메이션 보시면 저는 수원은 4-3-3 형태로 나올 것 같습니다. 정상적으로 해야죠. 한호강, 김주원 센터백으로 바꾸고, 이기제, 김태환 풀백으로 바꾸고, 고승범 선수 부상입니까? 그러면 좀 심각하네요. 그럼 권창훈 선수가 나올 수 있고, 카즈키, 서동환, U20 카드, 김주천, 뮬리치, 고무열 선수가 오랜만에 선발로 기회를 한번 얻어보지 않을까. 그리고 서울은 4-5-1, 이한범 선수 빠진 거 그대로 오스마르가 메우고, 큰 전력 누수는 없는 쪽은 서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철원 선수가 오랜만에 경기에서 모습을 드러냈고, 수원 상대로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을 지난 경기에서 좀 보지 않았나 싶고요. 맞습니다. 최철원 선수가 올 시즌 정말 마음고생이 심했을 텐데, 우리가 알던 최철원 선수, K리그2 부천에서 뛰었던 최철원 선수의 모습을 지난 경기에서는 분명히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 슈퍼매치에서 기회를 얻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고요. 관전 포인트를 보시면 역대 전적 35승 25무 41패로 서울이 6전 앞섭니다. 수원은 최근 서울전 1무 2패 2득 3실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올 시즌 두 번 다 졌고, 고무열 대 한승규 선수 어떻게 보면 조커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고 공격에서 날카로운 번뜩인 모습, 창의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이 선수들이 이번 슈퍼매치의 변수, 히든카드, 조커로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고승범 자리 유재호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김병수 감독이 고승범 나간 자리 유재호 투입해서 뛴 거 보면요. 그럴 가능성이 있지만 아무래도 무게감은 좀 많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수원은 광주전 대패, 서울은 6경기 무승입니다. 수원이 연패를 하진 않았지만 광주전 대패로 분위기가 좀 깔아앉았고, 서울은 역시 6경기 무승 속에 이제 감독이 바뀐 부분에서 어쨌든 슈퍼매치는 이 모든 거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만병통치약이 되는 겁니다. 양팀 다 물러설 수 있는 한 판. 지동원이 조커로 나오느냐가 관건이라고 봐요. 지동원 선수 어쨌든 그동안에는 서울의 연봉 도둑놈이다 이런 얘기를 들었지만 이제 훌훌 털고 긴 재활의 터널을 뚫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슈퍼매치는 확실히 그런 게 있어요. 항상 우리가 기대하고 픽한 선수가 골을 넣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의외의 선수들이 주인공이 되는 모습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런 역사를 뒤집어 왔을 때 지동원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역할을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생각을 하고요. 승부 예측의 시간을 보시면 조칸 씨는 서울승을 봤습니다. 안익수 감독 사퇴 후 김진규 감독 대행 체제에서 나쁘지 않은 경기를 치른 서울. 그렇죠. 나쁘지 않은 경기했죠. 반면 수원은 점점점 갈 길이 멀다 라고 아주 냉정한 냉철한 분석을 통해서 조칸 씨는 FC 서울의 승리를 예상해봤고요. 기적을 예, 수원 팬이신 기적을 얘기할 정도로 수원의 상태가 지금 많이 좋진 않다. 저는 무승부 봅니다. 서울이 수원의 강한 모습과는 별개로 감독 짬바에서 저는 차이가 날 거라고 봅니다. 김병수 감독이 어쨌든 김진규 감독 대행도 코치 짬바, 지도자 경력이 그렇게 낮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수장으로서의 역할, FC 서울이 그동안 수원 삼성을 통해서 강한 모습이 있었지만 감독 짬바에서 이번 승패가 갈리지 않을까 싶지만 어쨌든 김진규 감독 대행도 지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무승부 저는 예상을 해봤고요.
파워축구.